저희들은요, 충남 기자연합회와요. 그리고 또 예, 해서 이렇게 도 예비 후보님을 만나 뵙게 됐습니다.
그렇죠. 예. 천안 언론인연합회.
그러다 보니까 저희들은 직업 특성상 질문을 많이 해야 되는 <laughs> 그런 입장입니다. 조금 곤욕스럽더라도 <laughs> 답변 좀 부탁을 드리면서요. 오늘 가볍게 먼저 질문 드릴게요. 아침에 일찍 나오셨을 것 같은데 오늘 아침에 집에서 나오셔서 가장 먼저 어떤 선거운동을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예. 아침에 일어나서 제일 먼저 정해진 거리에 나가서 출근하는 시민들께 거리 유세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아침 식사를 하고 그다음에 일정대로 몇몇 행사장에 가서 인사를 드리고 이렇게 왔습니다.
일정대로.
쉽지 않은 일이죠.
예.
<laughs> 새벽에는 좀 춥지 않을까 걱정도 되는데요. 잘하고 계신 것 같아요.
예. 천안은 요번에 사실 그 국회의원 이제 선거에 이 천안이 껴들지 않아야 돼요. 그렇죠, 시장 선거는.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전국에서 7개 지역에서 이 재선거 내지 보궐선거가 치러집니다. 자치단체장에 대한. 그중에 천안이 꼈어요. 이거 훌륭한 일은 분명히 아닙니다.
끼었어요. <laughs> 네.
훌륭한 일이 아닙니다. 이 지난번 선거 때 사실은 그 시민들이 굉장히 우려에도 불구하고 저 시장, 민주당에서 여당에서 후보를 내고 또 그분이 그 뭐 여야를 떠나서 당선이 됐어요.
예.
그게 뭐 그 재판이라고 하는 결과물을 놓기 전에 이분이 이제 그때 당선이 되고 나서 이 시민들의 우려가 2년 후에 현실이 돼서 다시 이렇게 선거를 치르게 됐습니다.
네.
사실 이 뭐 야당이라고는 또 좀 모르지만은 그 여당의 입장에서는 이번 그 선거에 과연 후보를 내는 게 옳은가? 뭐 시민들도 그렇고 그런 문제를 짚고 넘어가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 저 후보님께서 길게 견해를 말씀하시면 안 되고 옳겠습니까?
예. 옳지 않다고 봅니다.
예. 아니 더 자꾸 거기에 여러 가지 말씀을 주시면 법률가로서 얘기도 길어질 것 같고 또는 자칫하면은 상대당에게 뭐 또는 선거 그게 뭐 맞다 틀리다라고 하는 기준점은 사실은 없지만 본인들이 정해놓은 당원 당규가 있었어요. 그래서 더 뭐 안 맞죠?
음.
이 말로 끝낼게요.
<laughs> 예. 그러다 보니까 저는 도병수 예비 후보님을 뵙고 저 뒤에요. 그 슬로건이 참 좋아요. 천안에서 난 사람, 아, 고향이 여기구나 할 수 있고, 된 사람, 아, 여기서 많은 공부를 하셨구나.
배웠
그리고 여기서 일할 사람, <laughs> 이렇게 정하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단어와 함께 고향 얘기, 공부하는 학창시절 얘기, 그리고 어떤 일을 해오셨는지 그런 얘기들이 궁금해지네요.
예, 말씀하신 대로 저는 이 천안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천안에서 자랐고 모든 학업 과정도 천안에서 마쳤습니다. 그리고 나서 사법시험에 합격해서 검사가 되었고 또 검사직을 사직한 이후에 고향 천안에 와서 공증인과 법무법인 청암을 설립해서 대표 변호사로 이렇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유, 그러시고 사법고시 <laughs> 합격하셨을 때는 동네에서 소 한 마리 잡지 않았을까 싶은데 많이들 좋아하셨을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예, 제 고향이 <laughs> 저 목천, 천안에서는 뭐 시골의 대명사라고 하는 목천 삼백이라고 하는 곳인데 몇 가구 살지도 않습니다.
네. 아, 네.
거기서 합격했다고 해서 개천에서 용났다고 그래서 프랭카드도 붙이고 그랬습니다.
보통 이제 지금 그 말씀 하려고 했는데 보통은 개천에서 용 나잖아요.
네.
우리는 산속에서 용이 나.
<laughs> 아, 맞습니다.
<laughs> 그러네요. 그러네요. 예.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 이제 사법고시를 통했고 검사 생활도 하셨고 변호사 생활도 하셨고 이제 시를 위해서 내 고향을 위해서 일하겠다라는 마음으로 출마를 하셨는데 출마하시면서 이것만은 정말 강조해서 내가 하고 싶다 하는 이런 내용들이 있을 것 같아요. 많이 좀 말씀해 주시죠.
예, 천안에서 이제 쭉 생활하면서 여러 가지 생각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하여튼 뭐 제가 시장이 된다 그러면 저는 그 비전으로 시민이 주인이 되는 천안시정을 한번 펼쳐보겠다.
시민이 주인이 된다.
예.
네.
150년 전 링컨이 말한 국민에 의한, 국민을 위한 정부, 뭐 그대로 시민에 의한 시민을 위한 시정, 뭐 이런 시정을 좀 제가 한번 펼쳐보겠다, 이런 생각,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 제 이제 비전에 따른 핵심적인 뭐 AI 선도, 첨단 산업도시 천안, 또 미래 인재를 육성하는 교육도시 천안, 또 일자리가 넘쳐나는 창업도시 천안, 돌봄과 배려가 넘쳐나는 도시 천안, 또 역사, 문화, 복지가 정비된 천안, 또 도시와 농촌, 동서가 균형 발전하는 천안, 또 아이 키우기 좋은 도시 천안, 이런 키워드를 가지고 앞으로 주민들이 결정하는 이런 시정을 한번 펼쳐보고자 합니다. 예.
도 의원님, 도 후보님이죠.
네.
자꾸 의원님이라고.
<laughs> 예비 후보님, 예.
도 예비 후보님께서 사실 제가 아는 거는 지금부터 약 한 17, 8년 전이죠. 2002년인가요?
예.
소위 말해서 이제 노무현 대통령 탄핵 중에 탄핵 폭풍이 불 때, 그때 처음에 정치에 입문을 합니다.
아,
예.
네.
그러셨군요.
그래서 참 그 폭풍우에 휘말려서 그때부터 오랜 기간 정치를 두 번, 세 번 정도 출마하셨었죠?
두 번 했습니다.
두 번, 두 번 정도 하셨고. 그런데 그때부터 이제 천안을 위한 어떤 그 비전 같은 거는 품어 오셨는데, 이게 이 정치라고 하는 게 나만 잘하려고 해야 되는 게 아니고 세상 분위기가 또 그렇게 되고 하니까 그런 거를 펼칠 기회가 별로 없었어요. 근데 때마침 이번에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없어야 될 선거, 그래서 정말로 기회가 왔습니다.
네. 예. 본인에게 기회가 <laughs> 왔습니다라고 표현을 해주셨는데요. 2002년도부터 두 번의 출마가 있었는데 참 힘드셨겠습니다. 여기까지 <laughs> 오는 시간이. 그래서 이번 선거에 도전하시는 마음이 더 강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예.
다짐이 그래서 더 듣고 싶네요.
예. 2002년이 아니고 2004년도였습니다.
4년도, 2004년이나.
네.
2004년도 17대 국회의원 총선이었는데요. 당시 제 나이가 42살이었습니다. 그때 출마를 해서 하여튼 제 비전을 한번 펼쳐보고 싶었습니다만 당시 아까 말씀하신 탄핵바람으로 잘 될 거라고 했는데 하여튼 낙선하고 말았습니다. 그 이후로 다시 2008년도죠. 2008년도에 18대 총선이 <laughs> 이제 다가와서 당시 이회창 당시 자유선진당 총재께서 자꾸 한번 젊은 사람이 한번 더 해보자 이래서 출마를 했습니다만 역시 또 이렇게 낙선을 했습니다. 그 이후로는 하여튼 꼭 선출직만 가야 봉사하는 건 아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고향에서 법무법인 운영하면서 이렇게 나름 열심히 생활해 왔습니다. 네,
예.
천안 축구협회장도 하셨죠.
하여튼 예, 축구협회장도 했고요.
<laughs> 네.
네, 하여튼 이번 선거가 이제 전임 시장님 당선 무효로 이렇게 이제 실시되게 되면서 하여튼 우리 천안을 위한 최선의 선택이 이루어지리라 이렇게 생각하고 지켜보고 있었습니다만 상황이 제가 바라는 대로 이렇게 흘러가진 않을 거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고요. 그래서 제가 천안에서 나고 천안에서 되고 천안에서 일할 도병수가 가장 천안을 잘 알고 또 남들보다 청렴하고 정직하고 결점 없는 사람으로 알려져 있는 제가 적격자로 이렇게 생각하고 그래 꿈을 품고 나오게 됐습니다.
네. 예나 그때나 지금이나 네, 42세 때의 그 모습 그대로 간직하신 것 같습니다. 예, 아직도 젊은 분이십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정치를 좀 젊은이들과 함께 이렇게 즐기면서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그런 바람도 가져보는데요.
예.
조금 전에 비전을 말씀하시면서 인재육성, 일자리 창업 이런 단어를 쓰셨어요. 그런데 이 천안시는요, 세종특별자치시와 아주 근접해 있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좀 인프라를 많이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는데요. 세종특별자치시 주변에 청주라든가 공주 지역, 대전 지역 이런 쪽보다는 천안이 좀 연계성이 좀 떨어져 있는 건 아니냐 이런 생각들도 좀 하시거든요.
연대수
앞으로의 계획이 있을까요?
예, 우리 천안은 사실 이제 과거 수도권 규제 때문에 비약적인 발전을 사실 했었습니다.
네.
그러다가 이제 세종 특별자치시가 이제 생기고 또 삼성 주력 산업이 평택으로 이전해가고 또 내포 신도시가 이제 또 생기고 이러면서 성장 동력을 많이 잃고 좀 침체 상태에 있는 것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 시장이 된다 그러면 역으로 좀 뺏기는 게 아니라 세종시나 평택시나 이런 아산시나 이렇게 상생할 수 있는 어떤 시스템을 만들어서 역으로 천안이 발전할 수 있는 이런 성장 동력으로 이렇게 삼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상생하는.
예, 좋은 인프라들을 서로 교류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많이 만들어 주실 거다.
예, 예. 예, 네, 그렇습니다.
그 말씀으로 이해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엄마 입장이에요. 그리고 여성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엄마들은 교육 문제에 가장 신경을 많이 쓰는데 도병수 예비 후보님처럼 개천에서 용나는 <laughs> 그런 학생들이 좀 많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예, 교육적으로도 좀 많이 생각들을 하실 것 같아요.
음, 천안은 대표적인 교육도시라고 생각합니다. 대학도 아마 이게 한 개 동에 지금 몇 개가 있죠?
예, 다섯.
5개인가 6개, 굉장히 기네스북에 오를 정도로 이렇게 특이한.
천안 전체로 보면 12개 대학. 도 후보님, 도 예비 후보님이 이 천안시장으로 오기까지 사실 천안 시민들에게 변호사로서, 법률가로서 많은 조언도 해주셨고, 실제 또 변호를 맡아서 굵직굵직한 사건들을 많이 처리를 하셨어요.
음, 음, 봉사활동. 음,
그동안에 이제 그런 도 후보님만이 갖고 있는, 도 예비 후보님이 갖고 있는 장점, 다 다른 후보에 비해서 나는 이게 그 사람과는 다르다. 이건 나만이 할 수 있다 라고 하는 것들이 있으면 어떤 게 있어요? 법률적인 얘기가 주가 되겠죠.
예. 저는 이제 검사로 재직하는 동안에 이제 특수부, 강력부, 공안 이런 분야에서 일을 하면서 많은 사건을 이렇게 처리를 하고 했습니다. 기억나는 사건들도 많이 있습니다만, 검사로 일하면서 책임감 있게 청렴하게 원칙대로 공직 생활을 했다고 자부하고 있고요. 또 이후 이제 고향에서 법무법인 청암 대표 변호사로 이렇게 활동하면서도 저는 다양한 경험과 이 전문성을 이렇게 키워왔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천안에서 검사 생활도 하셨고 또 검사직을 사직하고 난 이후에 변호사로서 이 천안 시민들과 직접 마주하면서 법률가로서 또는 같은 이웃 시민으로서 제가 듣기로는 검사 시절에는 머리는 아주 냉정했다.
음.
그런데 가슴은 굉장히 따뜻한 검사였다. 이런 평을 듣는 걸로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알고 있습니다. 제가 너무 많이 띄워주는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여하튼 우리 도병수 예비 후보께서 그동안 법률가로서 많은 시민을 만나면서 시민들의 애환도 들었고 또 천안 시내에서 굵직굵직한 사건들도 많이 해결을 하셨습니다. 아마 천안시 이 사회생활을 하는 데에 어떤 많은 족적을 남긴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런데 앞으로 우리 도 예비후보께서 이제 시장이 되신다면 또는 내가 시장에 도전하면서 다른 후보와 나와는 어떤 점이 내가 자신 있게 잘할 수 있다. 그리고 법률적인 부분을 포함해서 말씀해 주시죠.
예, 저는 검사 생활을 하면서 이제 주로 특수, 강력 이런 분야에서 좀 일을 해왔습니다. 검사를 하면서 그 누구보다도 책임감을 가지고 원칙대로 사건을 처리해 왔다고 저기 자신합니다. 또 검사를 그만두고 법무법인을 설립해서 이제 변호사로 활동하면서도 우리 아까 말씀하신 대로 가슴 따뜻하게 사건을 좀 처리해 보려고 많은 노력을 해왔습니다.
가슴 따뜻한.
변호사로 활동하면서 전문성도 많이 살려보고 다양한 경험도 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정직과 책임을 좌우명으로 이렇게 살아왔고 또 누구보다도 청렴하고 또 결점 없는 사람으로 이렇게 알려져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또 다른 후보자들보다 아직 젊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법조인으로서 또는 또 이 법무법인 대표 변호사로서 또 천안 시민으로서 다른 어떤 누구보다도 전문성과 경험을 가지고 또 지조 있고 결점 없고 청렴한 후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제가 뭐 별도의 뭐 시민들에게 보통 하면 당부의 말씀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뭐 지금 그게 다 나와버렸어요.
다 나왔어요. <laughs> 예, 예.
네. 천안 시민 여러분, 오늘 그 자유한국당 도병수 천안시장 예비 후보님과 대담을 나눴는데 도 후보님께서 여러분과 같이 함께 웃고, 웃고 싶을 때 함께 웃고, 울고 싶을 때 여러분 같이 울으면서 여러분과 아픔을 같이 하고 보듬고 그런 시장이 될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이명우의 정치펀치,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 이 방송은 천안 언론인연합회 그리고 충남 기자연합회가 공동으로 제작해 배포할 예정입니다.